자, 볼까? 자, 그러면 이제 열역학 제1법칙. 자, 열역학 제1법칙. 자, 다시 기체계. 이렇게 실린더 속에 기체가 있고, 그 다음에 피스톤이 있고, 밖에 이제 바깥 기체가 있어. 근데 평소에는 내부 압력과 외부 압력이 평형을 이루고 있을 거야. 근데 내가 이 기체한테 알코올 램프로 가열을 했다. 그러면 이 기체한테 내가 열을 준 거지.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열 받으면 온도 높아지잖아. 자, 온도가 높아진다는 건 사실 미시적으로 보면 이 기체들의 평균 운동 에너지가 활발해지는 거야. 그래서 평균 운동 에너지의 증가가 일어나고, 또 운동 에너지가 활발해지면 이렇게 때리는 압력이 더 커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피스톤을 오른쪽으로 밀 수 있어. 그럼 민다는 것은 이 바깥 기체를 미는 일을 한다는 거지. 자, 이렇게 얘네의 운동 에너지가 증가하고 또 일부는 일을 하는데 어떻게 쓸 수 있었어? 얘가 가열해서 열을 받았기 때문에 그 받은 열이 여러 형태의 에너지로 전환이 된 거야. 이때 받은 열량, quantity of heat 해서 Q라고 하고, 얘가 운동에너지가 증가한다는 것은 아까 운동에너지의 총합을 내부에너지라고 했거든. 내부에너지의 변화, 그리고 일부는 또 외부 기체를 미는 일로 전환되는데, 이때 이 에너지 총량은 보존되기 때문에 전환된 에너지와 받은 에너지는 어떻다? 같다. 이게 바로 열역학 제1법칙이야. 뭔가 새로운 법칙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얘는 그냥 에너지 보존 법칙인 거야. 다만 어떤 용기 속에 들어있는 기체계의 에너지 보존 법칙인 거지. 받은 열로 자신들의 운동에너지 변화 일으켰고, 근데 전부 다 내부 에너지 변화되지 않고 외부에 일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일과 내부 에너지로 전환되는 에너지가 바로 받은 열 에너지만큼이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하니? 그래서 에너지 보존 법칙. 자, 그런데 아까 저 워크가 양음이 있다 그랬거든? 그래서 Q도 델타 U도 모두 양음이 있어요. 자, 워크가 양일 때에는 부피가 커졌을 때, 팽창했을 때, 일을 했을 때, work가 음일 때에는 부피가 감소했을 때, 일을 받았을 때, 부피가 수축했을 때에 해당되겠지? 자, 그 다음에 <laughs> 델타 U, 내부 에너지 변화도 그럼 역시 양이 있고 음이 있을 거야. 근데 내부 에너지 식이 2분의 3 nRT라 그랬거든? 그럼 내부 에너지가 변하려면 몰수나 온도가 변해야 되는데 우리는 닫힌 계 안에 기체만 보기 때문에 몰수는 안 변하는 경우만 봐. 그래서 온도만 변할 거야. 그래서 델타 U는 2분의 3 NR 델타 T, 온도 변화 때문에 생길 거예요. 자, 그러면 이 work도 양음이 있었으니까 내부 에너지 변화도 양음이 있겠지. 자, 내부 에너지 변화량이 양일 때에는 델타 T가 양일 때, 즉 온도가 상승할 때. 근데 델타 U가 음일 때에는 델타 T가 음일 때, 즉 온도가 하강할 때. 됐니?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얘가 양음이면 Q도 양음일 수 있겠네. 자, Q가 양일 때에는 이 기체계가 열을 받았을 때, 즉 흡열했을 때. Q가 음일 때에는 이 기체계가 열을 잃었을 때, 발열했을 때. 흡열은 지금 보는 것처럼 알코올 램프나 가스렌지 같은 걸로 가열을 해주고, 발열을 할 때에는 주변에다가 차가운 물체 혹은 드라이 아이스 같은 거 접촉해두면 열을 뺏기겠지. 뭔 얘기인지 알겠어? 자, 이때 보세요. 우변이 만약에 합했을 때 양이 되면 좌변도 양이 돼야 돼. 열을 받아야 돼. 자, 우변이 음이 되면 좌변도 음이 되어야 돼. 이 부호가 다 맞아 떨어져야 한다는 얘기고, 보통 온도하고 열이 굉장히 밀접한 관계이긴 해서 온도가 높아진다 그러면 Q가 양이다 이렇게 바로 생각해 버리는데, 사실 여기에서 온도와 직결되는 것은 Q라기보다는 델타 U야. 왜? U가 2분의 3 NR T니까. 그래서 온도가 상승했다, 온도가 하강했다, 그거는 Q값이 아니라 델타 U로 알아낼 수 있다. 만약에 Q가 플러스 열을 받았을지라도 온도가 하나도 안 상승할 수도 있어. 100% 다 일하는 데 쓰면. 근데 이게 액체나 고체인 경우는 안 그래. 액체나 고체는 열 받았다고 해서 부피가 확 커지지 않지. 그래서 액체나 고체는 이 W가 거의 없어. 근데 기체 같은 경우에는 부피가 크게 변화할 수 있어서, 자, 이 열을 받았을 때 100% 일을 할 수도 있어. 그러면 그럴 때에는 열 받았는데 온도가 변화하지 않을 수도 있어. 뭔 얘기인지 알겠니? 여기까지 가. 자, 이 열역학 제1법칙 꼭 알아둬야 돼요. 그래서 아까 뭐라 그랬냐면 PV 그래프 그리고 열역학 제1법칙 Q는 델타 U 플러스 W. 그리고 또 하나 PV는 nRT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이 세 가지를 쓰면 열역학 문제는 거의 대부분 해결할 수 있다. 여기까지 가. 자, 이거 알아둬야 돼. 자, 그러면 프린트 다음 페이지 한번 볼래? 자, 다음 페이지. 자, 다음 페이지 보면은 이런 열역학 제1법칙이 성립하는 기체 변화 과정 나오는데 오늘 두 가지만 볼 거야. 기체 변화 과정 중에서. 자, 첫 번째 등적 과정. 예린아. 자, 등적 과정에서 이 등자는 같을 등자야. 이 적자는 체적. 그러니까 부피 적자가 되는 거야. 그래서 등적 과정은 부피가 일정할 때. 그러면 언제 부피가 일정할 수 있을까? 자, 예를 들어서 내가 꽁치캔 통조림을 샀어. 그럼 거기에 이제 꽁치가 있고 위에는 살짝 기체들이 존재할 거야. 내가 얘를 먹으려고 가열을 하네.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이 기체가 온도가 점점 점점 높아지겠지. 근데 온도가 높아지면 압력이 세지니까 이 기체가 외부 기체를 밀고는 싶어. 하지만 꽁치캔 통조림 생각했을 때 워낙 용기가 단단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피스톤처럼 막 쉽게 밀려날 수 있을까? 잘 밀려나지 못해. 물론 전체적으로 약간 온도가 높아져서 이 금속의 부피가 살짝 팽창하는 효과는 있을 수 있어. 하지만 그게 별로 크지 않단 말이야. 그래서 이 기체가 저 피스톤처럼 밀지는 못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경우는 구조적으로 내부 기체가 부피가 변화가 없어. 자, 그래서 부피 변화 없기 때문에 무슨 과정? 등적 과정이라고 하고, 자, 얘를 PV 관계 그래프로 어떤 변화를 거치는지를 보면 잘 보세요. 이 하나의 온도에서, 자, 이 등온선에서 원래 기체가 요 상태였네. 근데 열 받았어? 근데 부피는 변화 없어. 자, 그러면 이 X축이 부피잖아. 부피 변화 없이 열 받았으니까 온도만 상승해서 새로운 온도 선으로 올라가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니? 자, 이 PV 관계 그래프에서 등적 과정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 잘 알아둬야 돼. 자, 이때도 이 에너지 보존은 늘 성립해. 열역학 제1법칙. Q는 델타 U 플러스 W야. 그런데 일은 안 한다 그랬잖아. 그럼 얘를 좀 풀어서 볼까? 델타 U는 2분의 3 NR 델타 T, W는 P 델타 V. 자, 이 중에서 뭐가 0이니? 부피가 변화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뭐가 0일까? 부피가 변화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뭐가 0일까?
응, P 델타 V, 델타 V가 0이지. 그러니까 얘가 0이야. 그럼 일을 한다는 거야, 안 한다는 거야? 안 한다는 거야. 그럼 이럴 때는 뭐야? 열 받은 걸 내부 에너지 변화로 100% 다 쓴다는 거야. 열 받은 걸 온도 변화로 다 쓴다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어? 그래서 등적 과정을 거칠 때는 열 받으면 온도가 크게 상승해. 여기까지 가니? 자, 그런데 이제는 두 번째로 등압 과정. 자, 등압 과정은 이거 압력이 같을 등, 압력이 일정해. 자, 어떤 식이냐면 지금 이렇게 용기 속에 기체가 있어. 그리고 위에다가 추를 얹었네. 그런데 내가 얘한테 가열을 했어. 근데 한 번에 엄청 센 열을 팍 준 게 아니라 좀 온건하게 열을 줬어. 속도가, 열량이 그렇게 많지 않게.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여기 안에 있는 기체의 운동이 좀 활발해지려고 할 거야. 온도가 높아지려고 하니까. 그러면 이 기체가 운동 활발해지려고 하면 내부 압력이 외부 압력보다 살짝 커지려고 하잖아. 그래서 내부 부피가 살짝 팽창해. 근데 부피가 팽창하면 내부 압력이 또 떨어져. 그래서 외부 압력과 같아져. 그런데 열을 주니까 또 내부 압력이 커지려고 그래. 그럼 또 살짝 팽창해. 그럼 또 외부 압력하고 같아져. 자, 이런 식으로 부피가 커져서 압력이 외부와 계속 평형, 평형, 평형을 이루면서 가는 거야. 그럼 이럴 때는 결국 계속 외부 압력과 평형을 이루면서 가니까 이 실린더 입장에서 봤을 때는 밑에서 기체가 밀어올린 압력과 위에서 준 압력이 계속 평형을 이루니까 R짜임이 0인 거야. 그래서 가속도가 안 생겨. 이 실린더를 등속으로 이동시켜. 그래서 등속으로 이동시킨다 그러면 R짜임이 0이니까 등압 과정일 가능성이 높아. 뭔 얘기인지 알겠니? 여기까지야 가. 특히 등속으로 가는 경우 문제에서는 곧이곧대로 일정한 속력으로 올라간다 이렇게 보다는 천천히 이동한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해줘. 천천히 간다 그러면 속력이 등속이다와 거의 유사한 개념이야. 뭔 얘기인지 알겠니? 자, 이럴 때에는 내가 추를 바꿔주지 않잖아. 그러니까 위에서 주는 압력이 일정한데 이 기체가 자꾸 팽창하면서 위에서 주는 압력과 자꾸 자꾸 일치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압력이 일정한 거지. 자, 이때도 열역학 일단 PV 관계 그래프를 먼저 보면, 자, 원래 온도 하에서 기체의 상태가 이 상태였어. 예린아. 그런데 압력이 일정해. 그럼 높이가 일정하면서 변해왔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새로운 온도로. 이게 바로 등압 과정. 자, 등적 과정과 등압 과정, 이 기체의 화살표 변화 다르지? 자, 특히 여기서도 에너지 보존은 성립해. 언제나 성립해. 에너지 보존이니까. Q는 델타 U 플러스 W야.
근데 지금 보니까 얘는 부피가 V0에서 V로 변해서 요 내부 면적만큼 일을 해요. W도 0 아니야. 그리고 등온선이 T0에서 T로 변했어. 온도도 변화가 0이 아니야. 그래서 등압 과정은 어떠한 항목도 0이 아니야. 뭔 얘기인지 알겠니? 응. 자, 만약에 얘가 플러스고 얘가 플러스다? 그럼 Q도 플러스, 열을 받은 거. 만약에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마이너스다? 그럼 Q도 마이너스, 열을 잃어버린 거. 뭔 얘기인지 알겠어? 자, 그러면 보세요. 내가 기체한테 열을 100칼로리를 줬어. 그런데 등적 과정을 거칠 때는 일을 하나도 안 하니까 내부 에너지 100칼로리 다 변해. 근데 등압 과정에서는 일을 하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일을 하는데 이게 보통 3대, 이게 지금 단원자 분자라면은 3대 2로 나누거든? 아, 1.5대 1로 나누거든? 그러니까 얘는 40칼로리, 얘는 60칼로리 이런 식이야. 그럼 봐봐. 100이라는 열을 받았지만 40이라는 데 썼으니까 내부 에너지, 온도 변하는 데는 60밖에 안 쓴 거야. 그럼 등적 과정, 등압 과정 중에서 온도가 더 쉽게 변하는 과정은 무슨 과정이겠어? 등적 과정인 거지. 왜? 받은 열을 100% 온도 높이는 데 다 썼으니까. 근데 얘는 받은 열의 일부를 일을 했기 때문에 온도 높이는 데는 다 쓰지 않아. 뭔 얘기인지 알겠니? 그래서 기체의 온도가 더 높아지게 하려면 얘처럼 이 실린더가 잘 움직이지 못하도록 이런 단단한 용기를 막아두거나 아니면 여기에다가 클립 같은 걸로 꽂아가지고 저 실린더가 움직이지 않게 해주면 온도가 더 높아질 수 있어. 뭔 얘기인지 알겠니? 자, 주의할 점은 내부 에너지 식이 2분의 3 nRT야. 온도와 직결돼. 그래서 온도가 상승하니 온도가 하강하니를 보려면 Q, 열 보는 게 아니라 U를 봐야 돼. 내부 에너지가 증가하니 하강하니. 여기까지 가니? 자, 등압 과정까지만 나갈게. 다음 주에 이제 나머지 열역학 과정 나가야 되고, 그러면 일단 지금 숙제를 먼저 표시해 줄게요. 자, 숙제는 다 내려고 그랬는데 다 못 내겠네. 124, 125쪽에서 자, 124, 125쪽에서 이번 주에는 6, 9, 10, 11은 빼고 풀어와. 6, 9, 10, 11은 빼고 풀어와. 6, 9, 10, 11은 빼고, 이건 다음 주 숙제로 넘어갈 거야. 그 다음에 개념 적용 문제에서 1번 그리고 개념 적용 문제는 1번만 풀어와. 진도를 다 나가지는 못했어. 열과 열역학까지 오늘. 다음 주에 나머지 하고 그 다음에 열 두 번째 파트 열기간과 열효율이 양이 되게 적거든. 그래서 이거 하면 진도 이렇게 나가면 될 거야. 자, 그러면 숙제는 그렇게 해오고 지금 시험을 볼게. 자, 시험은 우리 지난주 배운 것까지야. 역학만. 자, 시험을 안 보면 공부를 너무 안 하기 때문에. 자, 시작.